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리그 원 이십사 라운드가 이제 주말에 열리게 될 예정입니다. 팔월 이십일에서 이십일일까지 열릴 예정인데요. 그 사이에 팔월 십팔일에 전북현대와 대구에프씨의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오늘 있을 예정입니다. 이 영상은 경기 이전에 올라갈 예정이기 때문에 결과에 대해서는 얘기를 할 수가 당연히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구에프씨와 전북현대 그리고 해당 팀들과 경기를 했었던 강원에프씨와 수원에프씨 이 네 팀을 제외한 나머지 여덟 팀들의 경기는 어떤 경기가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포항스틸러스와 인천유나이티드의 경기입니다. 포항스틸러스의 현재 순위는 삼 위, 인천유나이티드의 현재 순위는 오 위고요. 포항스틸러스의 현재 승점은 사십삼 점, 인천유나이티드의 승점은 사십 점입니다. 가운데에 있는 사 위 제주유나이티드의 승점 역시 사십 점이기 때문에 인천유나이티드의 경우에는 이 경기를 잡으면 상당한 메리트를 가져갈 수 있게 되는데요. 이 경기는 팔월 이십일 오후 여섯 시 포항 스틸야드에서 벌어질 예정입니다. 양팀 이번 시즌 전적은 포항이 이 승을 가져갔습니다. 최대 득점자는 정재희 선수가 두 골을 득점했는데 관전 포인트 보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항스틸러스의 경우에는 지난 경기 제주유나이티드를 상대로 너무나 큰 패배를 겪었습니다. 선수들의 멘탈 역시 많이 좋지 않은 상황일 것이라고 좀 예상이 되는데요. 과연 이 상황을 또 어떻게 김기동 감독이나 주장 신진호 선수가 잘 좀 만들어 놨을지가 좀 궁금해지는 상황이고요. 박승욱 선수는 약간의 부상이 있었고 임상협 선수는 경고 누적으로 이번 경기 출전할 수 없습니다. 당연히 지난 경기 누적 경고 퇴장을 당한 박건 선수 역시 이 경기에 출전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풀백 라인의 구성도 어떻게 될지가 조금은 궁금해지는 상황이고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안정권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순위입니다. 사실 오 위까지는 약간 이 삼 위에서 오 위 사이에는 좀 빡빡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에프에이컵을 만약에 이 삼 위 안에 드는 팀이 들었을 경우에는 사 위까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를 나갈 수가 있는데 그 상황에서 적어도 사 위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굉장히 좀 많은 승점을 쌓아야 되는데 지금 포항 스틸러스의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안정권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반면에 인천 유나이티드는 전북현대까지 잡아내면서 최근 폼이 정말 많이 올라왔다는 것을 다시금 또 증명을 했는데요. 사실 시즌을 치러가면서 베테랑들의 뭐 체력 저하 그리고 무고사 선수의 이적 등 인천 유나이티드의 폼 저하를 생각할 만한 포인트가 많았지만 인천 유나이티드는 계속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그러면서 다시금 또 오 위라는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가 더 이상 꿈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인천 유나이티드가 이 경기를 잡아내면 우선은 최소 사 위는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또 인천 유나이티드가 과연 포항 스틸러스를 잡아내면서 또 사 위 안에 들어갈 수 있을지 그런 점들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이 경기를 잡고 올라간다면 어떤 경기, 어떤 또 결과가 나올지 시즌 후반까지 좀 기-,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상 라인을 보면 포항의 경우에는 강현무 키퍼, 백포에는 신광훈, 그랜트, 박찬용, 김용환, 중원에는 신진호, 이수빈, 고영준, 전방 쓰리톱에는 완델손, 허용준, 정재희입니다. 사실 뭐 그랜트 선수가 왼쪽 풀백도 가능하기 때문에 센터백 자리를 설 수 있는 박건 선수가 퇴장을 당하지 않았다면 그랜트가 왼쪽 풀백 그리고 센터백 조합을 박찬용과 뭐 박건을 잡고 오른쪽 풀백에 신광훈을 넣는 방법이 가능했겠지만 박건 선수 역시 퇴장을 당하면서 이 경기에 뛸 수가 없는 상황이고 포항 스틸러스는 아직 하창래가 돌아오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센터백 depth가 그렇게 아주 좋은 상황까지는 아닙니다. 이 상황을 또 과연 김기동 감독이 어떻게 풀어갈지가 조금은 궁금해지는 상황이고요. 뭐 삼 선 역시 그대로 가고 이 선의 중앙 고영준, 왼쪽에 임상협 뛸 수 없기 때문에 완델손, 정재희와 완델손의 위치는 언제든 또 바뀔 수가 있겠고 톱에는 때에 따라 김승대가 출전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뭐 전술적인 포인트에 관해서는 두 팀 모두 카운터를 치는 유형이기 때문에 라인을 올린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라인을 기본적으로는 낮춰놓고 경기를 하는 팀이기 때문에 역습 상황에서 누가 더 좋은 위력을 발휘할지가 궁금해지는 상황에서 포항 스틸러스의 센터백 내지는 풀백 depth가 그렇게 좋지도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은 약간은 아쉬운 상황이겠고요. 반면에 인천의 경우에는 이태희 키퍼, 백포에는, 아, 백쓰리에는 델브리지, 김광석, 김동민, 윙백에는 강윤구와 민경현, 중원에는 김도혁과 이명주, 전방 쓰리톱에는 김보섭, 에르난데스, 아길라르입니다. 아길라르가 이제 징계에서 복귀를 하고 아마도 이제 이선의 오른쪽 자리를 좀 맡지 않을까 싶고요. 최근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 에르보섭 조합 역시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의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 역시 상당히 축구 지능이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또 이번 경기에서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조금은 궁금해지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양팀의 키 플레이어를 보면 포항은 신진호, 인천은 김보섭입니다. 먼저 포항의 경우에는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패배를 겪은 포항이기 때문에 주장인 신진호 선수가 분위기를 다잡고 이 경기를 준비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반면에 인천의 경우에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인천의 새로운 공격 조합인 에르보섭 조합이 상당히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만큼 빠르고 흥미로운 팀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마무리만 어느 정도 할 수 있다면 또 지난 경기에서도 송시우 선수와 홍시후 선수가 득점을 하지 못하는 장면에서 아길라르가 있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셨던 분도 꽤 계셨을 것 같은데, 물론 아길라르 선수였다면 그렇게 빨리 뛰지 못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뭐 그런 점에서는 아길라르가 함께하면서 정확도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점이 에르보섭 조합의 강력함을 보다 높여줄 수 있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포항과 인천의 경기 리뷰, 프리뷰 이 정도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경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제주유나이티드와 수원삼성의 경기입니다. 제주유나이티드의 현재 순위는 사 위, 수원삼성의 현재 순위는 십 위고요. 제주유나이티드의 현재 승점 사십 점, 수원삼성은 이십칠 점입니다. 이 경기 역시 앞에 포항 인천 경기와 같이 팔월 이십일 시간을 두 시간 늦은 여덟 시에 제주유나이티드의 홈구장인 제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벌어질 예정이고요. 이번 시즌에는 제주유나이티드가 일 승 일 무를 가져갔습니다. 최대 득점자는 김주공 선수입니다. 관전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제주유나이티드입니다. 이 연승을 했고 이제는 삼 연승까지 노리는 제주유나이티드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진성욱과 김주공의 기여도가 높아지면서 제주유나이티드가 좋은 승리를 가져갔는데요. 다시금 삼 사 삼을 사용하게 될지 아니면 지금처럼 사 삼 삼을 사용하게 될지 여러가지 포인트에서 제주유나이티드는 지켜볼 만한 점이 있습니다. 역시 이 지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전 선수들의 라인업 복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김오규 그리고 정우재 이 두 명의 선수가 복귀를 하게 된다면 삼 사 삼을 다시금 사용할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반면에 수원 삼성의 경우에는 지난 라운드 정말 처절하게 싸웠고 생각보다는 오히려 수원 삼성에게는 훨씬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수원 삼성은 이 경, 그 경기를 발판으로 이 경기까지 어느 정도 승점을 따내면서 강등권을 탈출하기를 바랄 것으로 보이는데, 계속해서 이러한 간절함을 유지한다면 수원 삼성이 뭐 파이널 B까지 가봐야 알겠지만 최-, 이 라운드가 끝난 상황에서는 구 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경기를 수원 삼성이 준비해 왔을지도 좀 궁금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예상 라인업 보면 제주유나이티드의 주전 선수들이 모두 복귀한다는 가정하에는 삼 사 삼입니다. 김동준 키퍼, 백쓰리에는 정훈, 김오규, 김봉수, 윙백에는 정우재와 안현범, 중원에는 이창민과 최영준, 전방 쓰리톱에는 제르소, 주민규, 김주공인데요. 아무래도 링 선수보다는 최근에 폼이 좋은 김주공 선수가 우측 측면에 서는 것이 조금 더 바람직할 것으로 보이고, 만약에 사 삼 삼을 그대로 사용한다면 최영준, 윤빛가람 내지는 최영준, 이창민의 중원에 이선 중앙을 김주공 선수가 약간의 프리 롤적인 성격으로 여러가지 지역들을 오가면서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면에 수원 삼성의 경우에는 양형모 키퍼, 백포에는 이기제, 불투이스, 고명석, 김태환, 중원에는 이종성, 마나부, 정승원, 윙에는 전진우와 류승우, 톱에는 오현규입니다. 아무래도 고명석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도 꽤 괜찮았기 때문에 뭐 빌드업적인 측면이나 이런 데에서 충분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수고, 김태환 선수 역시 백쓰리에서 본인의, 본인의 뭐 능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백포에서도 이제는 슬슬 적응해야 될 시기가 오고 있기 때문에 김태환을 계속해서 사용하지 않을까 싶고요. 전진우 선수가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난 경기 약간은 근육이 올라온 모습이 있었어도 회복을 하고 출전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뭐 다른 자리의 경우에는 나왔던 그대로 계속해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양형모 키퍼 최근에 좋은 폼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 플레이어 보겠습니다. 먼저 제주유나이티드는 김주공 선수입니다. 김주공 선수는 지난 맞대결에서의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원 원정에서 좋은 득점을 만들어냈었고 최근에 폼이 또 좋기 때문에 과연 김주공 선수가 수원 삼성을 상대로 다시금 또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가 궁금해지는 점이 있고요. 반면에 수원 삼성의 경우에는 김중호 선수 못지않게 최근 폼이 꽤 괜찮습니다. 바로 지난 경기에서도 멀티골을 집어넣는 등 상당히 좋은 활약 보여줬고요. 과연 전진우가 이 경기에서 본인의 능력을 펼치면서 팀을 구 위로 올려놓을 수 있을지 계속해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주유나이티드와 수원 삼성의 경기 프리뷰는 이 정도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경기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에프씨서울과 성남에프씨의 경기입니다. 에프씨서울의 현재 순위는 팔 위, 성남에프씨의 현재 순위는 십이 위고요. 양팀의 승점차 십오 점 차입니다. 팔월 이십일일로 넘어가서 여섯 시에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벌어질 예정이고요. 이번 시즌에는 성남이 일 승 일 무를 거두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관전 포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씨서울의 경우에는 이 경기를 잡으면 파이널 A가 어느 정도 보이는 상황입니다. 수원에프씨가 강원에프씨에게 패배를 하지 않으면서 강원에프씨의 기세가 약간은 꺾였고 그 자리를 에프씨서울이 조금 더 치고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원에프씨와 강원에프씨가 모두 경기가 없고 에프씨서울이 이 경기에서 좋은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수원에프씨를 뛰어넘고도 갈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다만 상대가 기세가 많이 내려온 상황이라는 점에서 파이널 A를 지금 당장 이번 라운드가 끝나고 올라갈 만한 확률이 꽤 보이는데요. 파이널 A의 마지노선인 육 위까지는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홈에서는 살짝 아쉬운 상황인데 지금 이십육 라운드를 하는 동안 홈에서 열두 개 라운드, 원정에서 열네 개 라운드를 펼쳤는데 홈에서 평균 승점이 영 점 영사 점 더 낮습니다. 일 점 이오 점인데 이런 포인트를 생각했을 때 이번 경기가 반전의 시간이 될 수도 있다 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반면에 성남의 경우에는 아득하고 암울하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 매우 안 좋은 상황입니다. 이제 성남에게 무엇이 남아있는지 정말 보이지 않고 한 발 더 뛰지 않으면 승점은 없는데 지난 경기에선 한 발 더 뛰지 못했죠. 구단주 리스크는 선거를 치러도 똑같습니다. 특히 지금 구단주가 바뀌었잖아요. 정당도 바뀌었고 이렇게 되면서 성남에프씨 구단주는 지금 사실상 구단을 버린 느낌이고, 이런 상황에서 과연 성남에프씨 선수들이 뛰고 싶을까? 그리고 성남에프씨의 감독들, 프런트들은 일을 하고 싶을까? 이 점은 좀 구단주가 생각을 해볼 만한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격의 기회로만 삼지 않고 이것을 본인의 반등의 기회로 삼는 그런 혜안을 가지고 있다면 성남에프씨의 구단주 역시 이런 포인트를 좀 잘 이해할 수 있는 분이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뭐 성남에프씨를 정치적으로 이용할 수 있지만 긍정적인 정치적 이용을 하려면 성남 시민의 구단인 성남에프씨를 이전 일화천마에 있을 때 그 성남으로 바꿔주는 것 역시 본인의 정치적 뭐 정치 인생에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일단 지금은 답이 없는 상황입니다. 성남에프씨가 이 경기를 악으로 깡으로 버텨서 이길 수는 있을지 모르겠고 비길 수도 있겠는데 음, 개인적으로는 지금 당장 이게 뭐 해결될 거라는 생각이 안 들고 공사년생 선수에게 중심을 잡아달라고 하는 기사가 나올 만큼 현재 성남에프씨의 베테랑 센터백들이 제 역할을 해주지 못하고 있는 점 역시 성남에프씨가 현재 상황이 굉장히 안 좋다는 점을 또 대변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예상 라인업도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에프서울의 경우에는 뭐 베스트 일레븐 굳건합니다. 양한빈 키퍼, 백포에는 김진야, 이상민, 이한범, 윤종규, 중원에는 기성용, 팔로세비치, 케이지로, 전방 쓰리톱에는 나상호, 일류첸코, 조영욱인데요. 뭐 아무래도 이태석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김경민에게 꽤 상대 전적에서 좀 밀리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김진야 선수를 이번 경기에는 좀 출전시켜서 구본철과 한번 대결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줄 것 같고요. 이상민 선수가 이제 이한범 선수와 함께 하는데 두 선수가 모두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점에서의 불안함은 좀 있습니다. 과연 이 선수들이 뮬리치를 잘 막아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은 좀 들지만 어쨌든 성남은 지금 안 좋은 상황이니까요. 막아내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상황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케이지로 선수 같은 경우에도 케이지로가 나오거나 아니면 뭐 다른 선수가 나오거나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김신진이 뛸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에프서울이 성남에프씨를 또 잡아낸다면 본인들은 또 본인들만의 입장에서 약간은 힘들 수 있는 상황에 경기를 잡은 게 되겠고, 뭐 성남에프씨는 어차피 지금 좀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에프서울은 지금 분위기 반전은 아니겠지만 분위기를 또 다시금 올리는 데 있어서는 성남에프씨를 잡는 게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반면에 성남의 경우에는 최필수 키퍼, 백포에는 최지묵, 김지수, 권완규, 김훈민, 위쪽에는 박수일, 밀로스, 권순형, 구본철, 전방 투톱에는 심동훈과 뮬리치인데요. 뭐 김영광 선수가 최근에 물론 이제 연령의 문제도 있겠지만 약간은 좀 힘들어하는 모습이 꽤 있었기 때문에 김영광 선수 대신에 최근에는 또 최필수 선수를 키퍼로 기용하는 경향이 많아졌고, 다만 이제 아쉬운 건 지난 경기에서 최필수 선수도 사 실점을 했거든요. 물론 이건 성남에프씨 수비진이 그날 경기를 잘하지 못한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본인의 멘탈에도 약간은 좀 흔들렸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약간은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이지만 어쩔 수 없이 최필수 선수가 뛰어야 합니다. 뭐 선수들 구성에 대해서는 더 말할 게 없을 것 같고요. 결국 또 숫자 노름이니까요. 키 플레이어를 보면 서울은 일류첸코 선수입니다. 익수볼의 새로운 키 플레이어고 중앙에서 잡아주는 새로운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퀄리티 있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일류첸코 선수가 에프서울의 키 플레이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반면에 뮬리치의 경우에는 이제는 득점을 만들어야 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득점을 증명을 해야 되고, 만일 성남이 내년에 K리그 투에 있게 된다고 하더라도 뮬리치는 계속해서 폼을 올려줘야 뭐 K리그 원의 다른 구단으로 이적을 하든 유럽 타 구단으로 이적을 하든 아니면 계속 남아있든 뮬리치는 본인의 가치를 계속해서 증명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서울과 성남의 경기 프리뷰 이 정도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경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라운드 잔여 라운드 마지막 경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십일 일 일곱 시 김천 종합운동장에서 벌어질 예정입니다. 김천상무의 현재 순위는 십일 위, 인천, 아, 울산현대의 현재 순위는 일 위고요. 김천상무는 현재 이십육 점의 승점, 울산현대는 오십오 점의 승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블스코어 이상이죠. 이번 시즌에는 울산이 일 승 일 무를 거저갔습니다. 지난 일 라운드 개막전 맞대결에서는 김천상무를 상대로 울산현대가 뚫지 못하면서 영 대 영이 됐고, 지난 김천종합운동장에서 벌어졌던 경기는 레오나르도 선수와 윤일록 선수가 득점에 성공을 하면서 울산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간 바가 있고요. 관전 포인트 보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천의 경우에는 한찬희의 부상 정도가 상당히 좀 고민이 됩니다. 한찬희가 중원에서 잡아주면 거기서 이영재가 본인의 역할을 또 해줄 수 있고 권창훈이 본인의 역할을 해줄 수도 있는 상황인데, 한찬희가 없으면 중원에서 잡아줄 선수가 너무나 부족을 합니다. 그렇다고 뭐 갓 입대한 윤석주를 한 번에 사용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그런데 이 경기에서 중원에서 잡아줄 선수가 없다고 하더라도 이 경기를 이기지 못하면 최하위 성남의 목표는 김천 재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천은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이 경기를 꼭 잡아내거나 적어도 승점 일 점을 획득할 필요가 조금 있겠고요. 반면에 울산의 경우에는 이 경기를 잡으면 이 위인 전북현대와 승점 구 점 차이가 됩니다. 같은 라운드를 치른 상황에서 그렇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난 원정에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던 것을 기억할 필요성이 있고, 지난 경기에서는 외국인 선수 네 명이 모두 득점을 기록을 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국내 선수들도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것도 한번 지켜볼 만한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예상 라인업을 보면 김천의 경우에는 뭐 백포 라인을 쓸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요. 황인재 키퍼, 백포에는 김한길, 박지수, 임승겸, 강윤성, 중원에는 정현철, 권창훈, 이영재, 전방 쓰리톱에는 이준석, 김지현, 김경민 선수가 출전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다만 정현철이 만년 휴가를 갔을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정현철 선수도 구월에 이제 전역을 하게 되니까요. 따라서 삼선의 선수가 없다면 결국 또 윤석주가 서야 되는데, 윤석주 선수가 지금 뛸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지금 주장으로 임명됐던 문지환도 지금은 뛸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김천은 삼선에 대한 고민이 좀 상당히 깊을 것으로 보이고요.
신병이죠? 임승겸, 그리고 왼쪽 윙 자리에 지금 있는 이준석, 이 선수들이 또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계속해서 좀 지켜볼 만한 포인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난 경기 중계를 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군인의 근육과 축구선수의 근육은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는 이 선수들이 제대로 근육을 만들고 나올 만한 시간도 줘야 되는데 지금 당장 김천은 그걸 줄 만한 여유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어떻게 경기를 풀어가게 될지가 궁금해지고, 김지현은 또 원 소속팀을 만나게 되겠죠. 이제 그럼 원 소속팀인 울산 보겠습니다. 조현우 키퍼, 백포에는 설영우, 김영권, 김기희, 김태환, 중원에는 원두재, 이규성, 아마노, 윙에는 박호와 엄원상, 톱에는 레오나르도가 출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아무래도 현재 김천의 중원이 약간은 좀 공격적으로는 괜찮죠. 이영재와 권창훈이기 때문에 뭐 이청용 선수보다는 수비적으로 약간은 조금 더 안정성을 띌 수 있는 이규성이 출전할 가능성이 높겠고요. 아니라면 원두재 박용우의 투볼란치를 사용하는 것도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뭐 김지현 선수나 이준석 선수나 뭐 키가 작은 선수들은 아니지만 임종호 선수가 나와서 커버를 해줘야 될 만큼 큰 선수들도 아니기 때문에 김기희 선수가 임종호 선수와 계속해서 번갈아가면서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요. 나머지 자리는 뭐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키플레이어를 보면 권, 김천의 경우에는 권창훈, 울산의 경우에는 엄원상인데요. 권창훈의 경우에는 확실히 부상을 당한 이후에 지난 이천십팔 년이었나요? 십칠 년이었나요? 부상을 당한 이후에 확실히 폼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권창훈이 본인의 폼을 올릴 수 있을지 좀 궁금해지고, 엄원상의 경우에는 김천의 측면 수비가 꽤 약한 편입니다. 특히 엄원상이 출전할 오른쪽에는 김한길 내지는 김윤성이 출전을 하게 될 텐데 그 점을 잘 뚫어내서 득점에 성공할 수 있을지 이 점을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해서 김천과 울산의 경기 프리뷰 이 정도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승부예측 보면 포항과 인천의 경기의 경우에는 인천 유나이티드가 지난 라운드에 여러 가지 맞대결을 설욕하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좋은 분위기가 양립하기 때문에 인천 유나이티드가 승리를 거둘 가능성도 있겠다. 다만 포항 스틸러스도 지난 경기를 토대로 또 단결의 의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좀 변수가 될 것 같고요. 제주와 수원의 경기에는 수원이 또 단결력을 갖추고 있는 상황이라서 제주 유나이티드의 어떤 그런 것보다는 수원의 정신력이 조금 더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서울과 성남의 경우에는 성남이 무너지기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앱서울의 승리, 김천과 울산의 경우에는 울산의 동기부여가 꽤 강력할 것이라는 점에서 울산의 승리를 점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정리를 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지금까지 이십사 라운드 잔여 경기들에 대해서 좀 프리뷰를 해봤습니다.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좀 기대가 되고, 이 영상 이후에, 이 영상이 게시된 이후에 진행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는 또 어떻게 될지 그 역시 좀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어떤 경기들이 펼쳐질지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